오늘 제목은요, 바울의 사역입니다. 사도행전은 십삼 장 오 절 십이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성령인도 받는 사역을 했어요. 여러분이 항상 바울처럼 성령인도 받는 인생을 사셔야 됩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유대인이라 했죠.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곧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여기는 안 나왔지만 십삼 절에 보면요, 이 총독이 말씀을 더 자세히 듣고자 이렇게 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락방이 열립니다. 그래서 어, 총독 옆에 있는 이 무당을 꺾어버리기 때문에 흑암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총독이 돌아오게 되죠. 자, 로마 제국도 영적 상태가 또 비슷했습니다. 어, 어떻게 됐냐면 어, 이렇게 정령 숭배를 맨 처음에 많이 했어요. 물, 불, 바람 이런 게 정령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어, 로마를 세운 그 쌍둥이 형제가 늑대 젖을 먹고 자랐다, 뭐 이런 전설도 있고요. 이게 정령 숭배를 했었거든요. 이 로마가. 로마가 복음화되기 전에 룬문자라고 있었어요. 룬문자. 히틀러가 사용했던 그 절간 표시 그 문자 있죠? 그게 승리를 나타내는 그 룬문자입니다. 그 룬문자 이렇게 붙여놓으면 희한하게 식물이 죽고 식물이 막 살아나고 막 이런 것도 얘기하더라고요. 누가. 몰라요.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그 문자를 가지고 점을 치고 그랬대요. 옛날에. 근데 그 문자가 없어지고 헬라어로 바뀐 거죠. 로마 복음화가 되면서 완전히 문화를 바꿔버린 거죠.
이 그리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아시아, 팔레스타인, 이집트, 페르시아에서 이 동방 지역에서부터 다양한 신하고 종교가 유입됩니다. 우리는 뭐 보통 그리스 로마 신화 이것만 알잖아요. 근데 그리스 신들만 들어온 게 아니고요. 진짜 다양한 막 신들이 다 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다 얘기를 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로마는요, 완전히 우상숭배로 가득한 나라였어요. 곳곳에 신을 숭배하고 제물을, 제물을 드리는 게 아니고 막 피를 갖다가 뿌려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어, 뭐 점성술도 막 발달하고 그렇게 했거든요. 헤라클레스 뭐 이런 것도 막 이게 다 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신을 숭배하는 이 신전도 많이 짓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곳곳에 이, 이 사람들은, 로마 사람들은 왜 이렇게 신을 많이 섬겼냐? Ira deorum이라는 말이 있어요. Ira deorum. 뭐냐면 신들의 분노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신들한테 우리가 뭔가 이렇게 화합하지 않으면 재앙을 당한다. 신들이 분노하면 우리가 화를 입는다. 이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 사람들은 아, 이거 막 화산 폭발하고 그때 뭐 폼페이 이게 해가지고 이렇게 죽었잖아요. 이렇게. 어, 그리고 막 지진이 일어나고 산불로 화재로 이렇게 죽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신들을 잘 섬겨야 돼. 이러면서 이렇게 곳곳에 신전을 막 세웁니다. 그래서 각종의 막 신들의 성전, 신전들이 막 세워지고요. 어, 유명한 신들은 다 신전이 있죠. 아테네나 뭐 제우스나. 근데 유명하지 않은 신들도 있어요. 그런 신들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판테온이라는 그 잡신들을 모시는 만신전이 있어요. 만신전. 그 만 명의 신을 갖다가 같이 모아놨어요.
음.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냐면 요, 요, 요 있죠? 요 세 개. 요거. 요게 만신전입니다.
진짜 엄청 그러네.
예. 그 지금도 있어요. 이탈리아 가면.
음.
근데 여기 안에, 어, 만 개의 신들을 지금 사람들이 섬겼대요. 그 왜 그러냐면 재앙당하지 않기 위해서.
아, 엄마야.
재앙당할까봐 어, 한 신도 놓치면 안 된다.
말이지. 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신전을 만들어. 그리고, 어, 이게 제가 안 지워졌는데 이게 스토아학파입니다. 제논이라는 사람인데 스토아학파를 세운 사람이에요. 스토아학파는 뭐냐면 별들의 움직임이 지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직접 영향을 행사한다고 믿었어요. 그래가지고 천문학, 그걸 또 종교로 만드는 거예요. 천문학. 별자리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네 운명이 결정된다. 운명을 네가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식으로 운명이 정해져 있다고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이런 스토아학파가 이렇게 성향을, 성향을 했었고요.
그리고 어, 점성술이 발달돼가지고 우주를 통합된 전체로 보는 세계관으로 어, 그러니까 이 별자리를 보고 운명을 알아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미래까지 이제 얘기해주고, 현실 해석해주고, 현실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의 관심사를 해석해주고, 지금도 타로점 가면 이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때 로마 때는 이런 것들이 성행을 했다는 거죠. 심지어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저주 흑마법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흑마법에 대한 그 무슨 부적들이 있는데 그게 천이백 개나 발견됩니다. 로마에서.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서로 막 죽이고 죽고 이런데 막 종교들이 이상한 미신 종교들이 종교 이 로마 안에 엄청나게 생겨난 거죠. 근데 이제 이 바울이 엘루마라는 거짓 선지자를 꺾었잖아요. 이 치유전도. 바울이 그것도 유대인이에요. 이 엘루마가 이방인도 아니고 유대인인데 엘루마 마술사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면 뭐예요? 원래 복음 가진 사람이잖아요. 복음을 놓쳐버리니까 이 혼합 종교가 돼버린 거예요. 이 기독교도 아니고 이게 뭔가 마술을 행하는. 그래가지고 마귀에게 잡혀있는데 총독을 전도하려고 하는데 방해를 하니까 바울이 탁 이 악한 자야 하면서 눈이 어두워져라 이렇게 해버리니까 눈이 어두워져 버려요. 그래가지고 총독이 신기하게 여깁니다. 그래가지고 총독이 예수 믿게 되고요. 이 엘루마는 이름도 바 예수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지역을 잡고 있는 흑암이었어요. 흑암이 무너지게 됩니다. 이 고대 로마에는요, 치유 신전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건강에 도움되는 아름다운 환경에서 신성한 구역에는 뭐 나무 비치해놓고 목욕탕도 만들어놓고 극장도 연무장 춤추는데 도서관도 만들어놨어요. 로마 시대 이천 년 전 사람들이 휴양소까지, 휴양소랑 유사한데요. 사람들이 병든 사람들이 여기 오는 거예요. 로마로. 그리고요, 막 수술도 할 수 있고 약도 최면도 하고 식이요법, 운동, 목욕, 약도 이게 막 각종 약초도 막 기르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심지어 유적지에서는 그 뱀, 독 없는 뱀, 막 그런 것을 먹었던 흔적도 발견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막 치유를 해주는 그것이 성행했다는 거지. 복음도 없는데 이때 당시에도 지금은 어때요? 지금도 삼 단체가 치유를 해준다 하고 요즘에는 뭘 갖고 나왔어요? 버섯을 갖고 나왔죠. 버섯.
그 사이키델릭이라는 그 버섯, 환각버섯인데 인간의 몸에는 인체에는 해가 없다. 근데 이게 마약을 치유하고 마약보다 더 중독성은 적은데 정신병을 치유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의사들하고 삼 단체랑 연합해가지고 지금 막 지금 전 세계에다가 발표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모르고 있지만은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서 뇌 얘기를 하면서 사이키델릭 얘기하고, 예. 그 뭔가 이 약초랑 뭔가 명상이랑 이런 걸 혼합해가지고 정신병을 치유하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 가진 사람들이 복음을 안 전하니까 엉뚱한 귀신 들린 사람들이 엉뚱한 치유를 갖고 나오고 있는 거예요. 복음으로 치유해야 되는데 이건 치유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때랑 지금도 흐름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만 보면 뭐 전역이 로마 제국에 속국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상 로마가 이 사단의 나라에 속국이 돼 있었어요. 흑암 세력에 의해 장악돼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도 이게 보여야 됩니다. 아, 지금도 남해, 지금도 우리나라, 전 세계가 흑암에 의해 잡혀있구나. 카데언이라는 그, 그 동영상만 봐도 알잖아요. 무당이 나와가지고 전 세계를 치유하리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복음 가진 사람들이 안 일어나니까 재앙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어나야 됩니다. 내가 복음 가지고 빨리 말씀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서 이제 구원의 길도 준비해서 어, 빨리 세상에다가 빛을 발해야 되는 거죠.
아멘.
왜 우리 예배하냐, 왜 기도하냐? 전도 선교 때문에. 내가 영적 상태가 회복이 안 되면 전도가 안 돼요. 그래서 전도가 되어질 만한 상태로 나를 만들어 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아, 교회 부흥시키는 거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가 먼저 하나님으로 행복하고 만족되고 내가 먼저 치유되어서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내가 행복하면 그제서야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아멘.
내 주변에.
아멘.
내가 불행하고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어떻게 다른 사람 살립니까?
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으로 내가 행복한가? 그걸 점검하시고 빨리 내가 말씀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다른 데 아무리 두리번거려도 아무 소용 없어요. 뭐 저희 뭐 장진호 씨 또 뭐 어디 뭐 골프 치러 갔다는데 없어요. 다 돌아다녀봐도 없어. 다 돌아다녀 말고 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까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 뭐 술로서 해결해볼까, 뭐 골프를 쳐볼까, 안 된다니까. 하나님 나라밖에 없어요.
아멘.
그래서 바울이 현장을 가서 한 사역을 본 것은 뭐냐? 흑암을 꺾은 것이에요. 어떻게 됐냐?
씨.
어, 영적 문제 갖고 있었는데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해결됐죠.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 문제가 뭐냐면 눈에 안 보이는 문제인데 아무도 모를 수도 있어요. 나 혼자만 아는 거. 또는 나도 모르는 것도 있어요.
맞아.
다른 사람은 아는데 나도 모르는 거.
맞아.
근데 나도 모르고 다른 사람도 모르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 영적 문제를 다른 거는 절대 해결 안 된다. 세상 걸로는 재미있고 뭔가 그때는 뭐 기쁜 것 같고 위로가 되는 것 같지만은 세상 걸로는 절대 행복하지 않고 이 영적 문제가 치유가 안 됩니다. 그 영적 문제 왜 왔냐? 하나님께로 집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적 문제 안 주면 집중 안 하니까. 하나님이 영적 문제 주신 거예요. 바울한테도 주셨다니까. 영적인 답을 얻었어요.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훈련 받으면서 영적인 답을 얻으셔야 돼요. 제가 어, 왜 자꾸 훈련 가자고 하냐면 그 훈련 속에서 영적인 답을 얻으라고.
음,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 그렇게 돼요. 나도 모르게. 내가 치유되게 돼 있어요. 못 알아들어도. 네피림. 어, 영적인 사역이 시작되었는데 네피림 다 꺾여버렸어요. 뭐 우리 지역의 홍현 박도사, 뭐 안타깝지만은 되게 유명하신 분이지만은 복음 전했으면 좋았을 건데 어, 돌아가셨긴 하지만은 어쨌든 흑암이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잖아요. 신도가 천 명이나 되신다고. 그리고 뭐 무당도 영접하고 어쨌든 근데 이제 계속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이 흑암이 질기기 때문에 이 지역의 남해 역사는 옛날 이성계가 여기 보리암에 와서 기도할 정도로 뿌리 깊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기도해도 현찮은 거예요. 이건. 매일 기도해도 매일 매시 매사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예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뜻을 알아야 되죠. 예수님은 이름입니다. 여러분처럼 이름이 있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름이 아니고 예수가 이름이에요.
네.
정확하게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과 다른 사람 보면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름인 줄 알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이 이름.
네.
그리스도는 뭐냐면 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그리스도는 우리나라 말이 아니에요. 그리스어예요. 헬라어. 헬라어로 그리스도, 히브리어로 메시아. 메시아랑 그리스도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번역을 하면 기름 부음 받을 자, 받은 자 이런 뜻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옛날에는 선지자가 기름을 부음 받았어요. 임명할 때. 선지자는 뭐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지옥 권세를 깨뜨려 버렸죠. 제사장, 원죄를 해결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뭐로요? 피 흘리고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죽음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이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려 버렸죠. 참된 왕, 선지자, 제사장, 왕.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을 풀기 위하여 오심이라. 마귀가 묶어놓은 우리의 운명을 풀어보기 위해서, 풀어주기 위해서 왔다. 그래서 이 멸하다라는 단어가 원래 풀다라는 리오라는 단어입니다. 리오, 헬라어로. 그래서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가지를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리스도. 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이 기도하는 거예요.
음, 음,
신분 권세. 여러분은 기도할 자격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면 응답받아요. 반드시. 제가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노트북이 어제 떨어져가지고 박살이 나, 여기가 고장이 났거든.
음.
그래서 삼성 서비스센터 갔더니 이거 엘지 건데요. 이래가지고 다시 엘지로 갔어요. 엘지로 갔더니 오늘 엘지 휴무라네 또.
엘지.
그래가지고 어제 둘째 주, 넷째 주가 휴무인데 어제 둘째 주더라고. 그래가지고 아이고 어떻게 하나 하다가 급하게 이제 컴퓨터 아저씨라고 거기 찾아갔어요. 찾아갔더니 아저씨가 뜯어보더니 액정이 나갔대. 이 화면이 밑에는 아무 이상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어 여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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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선이 에이치디엠아이 선이거든요. 이 선을 연결해서 티비, 티비를 같이 보면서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준비도 그렇게 하고. 그래서 저 컴퓨터에다 연결해가지고 모니터로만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 아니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 이거 액정이 얼마 정도 들까요? 했더니 이십만 원 든대. 엘지에서. 그리고 이게 오래된 컴퓨터라 그 부품도 없으면 아예 이걸 바꿔야 된대.
어, 그러니까 부품이 없었어.
아,
그러면 뭐 아예 뭐 돈 엄청나게 드는 거죠. 하나님 나 돈도 없는데 하나님 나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설교 준비도 하고 기도 카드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큰일 났어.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일단은 이거 연결해가지고 했어요. 작업을 다.
어,
저 컴퓨터에도 다 이렇게 뭐 파일 다 옮겨놔갖고 혹시 저 컴퓨터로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아이,
했는데 아, 이거 연결하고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메시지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깜빡깜빡 이러는 거야. 계속 깜빡깜빡 깜빡깜빡 뭐야 뭐라다가 맨 처음엔 줄만 보이다가 그다음에 점점점 이게 많아지는 거야.
아이고, <laughs> 할렐루야. 어.
오,
아유,
그러더니 막 이게 하다가 확 켜지는 거야.
오,
근데 이게 한참 걸렸어요.
아이고야, 완전 자기 고쳐주셨네.
이게 한 삼십 분 정도 그랬어요.
계속 점점적으로 이렇게 되더니 이게 점점 회복되더라고.
아이고, 할렐루야.
그러더니 지금은 혹시나 해서 딱 켜봤는데 또 잘 켜지더라고.
아유,
오메.
오늘도 켰는데 잘 켜져요. 지금 보, 제가 보이잖아요.
아멘.
아이고, <laughs> 제가,
여러 사람이 기도해서 그래.
그래서
응.
제가 살 때까지.
아, 이렇게 반드시 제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 너무 기도를 안 해.
<laughs> 맞지.
이렇게 보면 막 문제 오면 내가 해결하려고 하고, 문제 오면 내가 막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근데 그거 놓고 기도했다. 그러면 그렇네. 돈이 없어. 돈이 없네.
예, 우리 다민이도 마찬가지고 문제가 오면 이게 뭔가 이게 내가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일찍 이십만 원. 내가 보고 싶어.
음.
한번 기도 한번 해보세요. 뭐 물건을 잃어버렸어, 내 핸드폰을.
아멘.
<laughs> 진짜 그거 놓고 기도가 된다.
하나님, 그럼 그것도 기도하세요. 어떻게 막 그거부터 하지 마시고 그럴 때 내가
응,
아멘.
나오는 게 나거든.
맞아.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이 막 누가 나한테 열받게 했다, 그때도 기도해야 된다니까.
아멘.
아멘.
그때도 막 내가 막 대적해버리고 막 이렇게 해버리면 그게 벌써 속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신분 권세 기도를 각인뿌리 체질시켜야 돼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멘.
아멘.
그래서 사탄의 왕국이 약해지는 것에 비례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강해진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매일마다 그 명단 놓고 기도하고 우상 현장 놓고 기도하잖아요.
아멘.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이 남의 역사는 사단의 왕국이 있단 말이에요.
아멘. 맞아.
네.
그거는 때리잡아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 우리가 기도할 때 같이 기도도 하지만은 내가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혼자 있을 때 내가 기도가 안 된다. 그거는, 그건 아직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혼자 있는 시간에 내가 뭐 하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래서 그때, 그때가 내가 지금 내 상태예요. 영적 상태. 혼자 있는 시간에 내가 막 자꾸 유튜브만 들여다보고 있다. 그게 내 영적 상태예요. 내가 자꾸 텔레비만 보고 있다. 그게 내 영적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혼자 있는 시간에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최소한. 그래서 기도문도 읽지만은 실제로 기도해 보시라니까. 내 생각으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영적 문제가 있습니다.
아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이런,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합니까? 이런 문제들을 여러분이 실제로 기도를 해보시란 말이에요. 왜 자꾸 그러고 살고 있냐고. 기도도 안 하고. 네. 아이고, 돈이 없으니까 이번에 집회 못 가겠네. 그게 아니잖아요. 기도하면 되는데.
음.
불신앙이 벌써 나를 지배해버렸어. 불신앙이 나를 결정해버렸어. 이미.
주님,
나는 못 가. 나는 집회 못 가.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벌써 불신앙이거든요. 더블유알씨 너무 비싸잖아요. 더블유알씨 나는 못 가. 시간도 안 되고 돈도 안 돼. 벌써 내가 나를 결정해버렸어.
돈은 됩니다.
그러면 내가 그러고 있으면, 네, 내가 그러고 있으면 뇌가 벌써 그래, 너는 그래, 너는 그래 이러면서 내 영혼에도 각인이 돼.
시간이 없어 그렇지.
그러면서 나중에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게 여러분이 있잖아요. 어, 나중에 후대한테도 그게 저장, 전달돼요. 그래서 어, 실제 이 사람이 믿냐 안 믿냐는 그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아멘하고 큰 소리 쳐도 그때 가서 엉뚱한 짓 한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내가 조용히 있어도 그때 가서 딱 믿음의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음. 아멘.
저는 가만히 있어요. 그냥 등록금 없어도 가만히 있어.
응답.
뭐 뭐든지 이번에 이번 주에 저번, 저번 주 문제가 뭐 있었냐면 캠프 현장에 갔는데 너무 사공이 많아. 그래가지고 일이 진행이 안 돼. 그래가지고 가뜩이나 우리 팀도 많았는데 팀이 또 합류가 또 했어요. 그 팀들은 조용한데 우리 팀원들이 말이 많지. 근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내가 기도했어요.
아버지.
하나님, 내가 무능한 탓입니다.
음.
근데 도대체가 분석해가지고 어떻게 현장을 파고들라는 시스템 전도 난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해달라고 했는데 어제 목사님하고 그 미래, 그 미래교회 목사님하고 통화하다가 그게 해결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있잖아요. 내가 안 되는 복잡한 그 문제들을 하나님께 진심 어리게 내놓는 기도를 해보라니까.
아멘. 음.
왜 그걸 못하고 앉아있냐고요. 왜 고통받고 있냐고. 배고프면 밥을 먹어야지. 왜 배고, 아이고 배고파 이러면서 가만히 있냐고. 예. 아니, 어, 내가 찌뿌둥 막 이렇게 막 땀을 흘려가지고 찝찝하다. 그러면 씻어야죠.
음.
안 씻고는 막 찌뿌둥하네 이러면서 가만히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니까. 나에게 있는 권세를 사용하시라고.
아멘.
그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 내가 막 짜증난다. 그건 분명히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자꾸 내가 막 성질난다. 하나님 나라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아, 저 사람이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음.
저 사람도 기도가 필요하구나. 에, 저, 저 왜 저래? 이게, 이게 벌써 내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음.
저 사람 무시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어떤 부족한 사람이 와도 그 사람을 하나님 나라 내가 기도해줘야 되겠구나. 그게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고 사단이 결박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니라.
음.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형제들하고 화해하고 와서 예배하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에 혹시 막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게 다 무너져야 돼요. 사단의 왕국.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성령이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느니라 했어요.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해야 된다.
아멘.
여러분 마음속에도 그 사람 속에도 우리 자녀들 속에도 역사하는 강한 자를 결박하는 기도를 하시라는 거예요.
음.
친구들에게 역사는 우리 다민이도 친구들에게 역사하는 흑암 세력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남해 중학교에 하나님 예배된 자 만나게 해주세요. 그 기도하는 거예요. 복싱 현장에 강한 자, 우리 관장님과 같이 하는 동료들, 후배들, 선배들 역사하는 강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떠나갈지어다. 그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흑암이 결박되면서 예비된 자가 나오게 돼 있어요.
음. 맞아.
이번 주에 정점신 씨 그 다락방 했잖아요.
음.
이제 내일 또 가야 돼요. 월요일 날 아침 열한 시에.
음.
근데 그런 분이 어떻게 있냐고요. 사단 마귀를 알아듣더라고.
음.
교회도 안 다녀봤는데. 교회 조금 갔대요. 뭐 며칠 좀. 어렸을 때도 교회 안 다니고. 그러니까 그런 예비된 자들이 만나진다니까요.
되게 잘하네.
네.
강권사님이 계속 교회 와서 아홉 시마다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가 보통 기도가 아니라. 근데 권사님 이미 메시지가 준비돼 있잖아요. 구원의 길. 그 상태에서 이제 기도까지 딱 준비가 되니까 메신저 메시지가 준비되니까 문이 열리는 거예요. 항상 둘 중 하나가 준비 안 돼 있거든요. 여러분이 어, 그걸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꼭 해야 할 것이 뭔가? 기도겠죠? 그리고 또, 또 다른 게 나오겠죠. 아, 이 학교에 내가 꼭 필요한 게 뭔가? 남해중학교에. 아, 내가 설천면에 난 내가 꼭 해야 될 것이 뭔가? 남해초등학교에 내가 꼭 해야 될 것이 뭔가? 이게 보여지게 돼 있다니까. 기도하면. 하나님, 남해초등학교 어떻게 복음 전합니까? 왜 내가 남해초등학교 급식실에서 일하고 있습니까? 남해초등학교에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기도하면서 하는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요. 그냥 기도하면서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정확하게 문을 여십니다. 그 문을 열면 아무도 막을 수 없어요. 이 계시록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그, 그가 문을 열면 닫을 자 없고 다윗의 열쇠 가진 자가 문을 잠그면 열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여러분이 매달려야 되는 거죠. 그렇죠? 당연한 것, 필요한 것, 그, 그 현장에 절대적인 것이 뭔가 기도하셔야 돼요. 그럼 매일 매시 매사에 살아 성취되는 말씀이 보여요. 이 말씀이 안 보이면요, 지루하고 재미가 없고 짜증나고 피곤해요. 특징이. 저도 옛날 그랬거든. 이해가 돼요. 왜냐면 나도 그랬으니까. 근데 이게 보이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스펙타클해. 게임보다 더 재밌어. 네. 저도 옛날에 게임 중독이었거든요. 근데 게임보다 더 재밌어. 신기해요. 오묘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청강대 들어가서 기도하는데 조장을 발견하게 합니다. 우리, 우리 다락방 렘넌트. 그래가지고 다락방이 시작된 거예요. 자기가 장소를 구하겠대. 그 장소에서 다락방 했잖아요. 그 네가 기도하면서 친구들 여기 초대해라 그랬어요. 그 내년에 알티에스 올 수도 있어요. 그 아버지가 피케이라. 아버지 목사. 근데 완전히 말씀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 성취되는 말씀. 분명히 장소, 사람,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문이 열리냐? 내가 기도가 안 되어지고는 절대 안 돼요. 백날 돌아다녀봤자 안 돼요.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기도 외에는 이런 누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귀신 들린 자 치유됐는데 기도가 부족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걸로 기도하고 전도는 보는 것이다. 그리고 어제 유 목사님이 처음 얘기한 단어가 있어요. authentic 이런 단어인데 옳은, 오늘다운 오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뜻이 진정한, 믿을 만한, 인증된 이런 뜻이거든요. authentic. 근데 오늘다운 오늘이라.
그게 뭐예요? 내가 말씀 붙잡은 오늘, 내가 기도하는, 혼자 있을 때도 내가 기도하는 오늘, 항상 내가 힘든 오늘이 아니고, 항상 우울한 오늘이 아니고, 뭐 항상 부족한 오늘이 아니고, 말씀으로 충분한 오늘, 기도로 충분한 오늘, 전도가 보이는 오늘, 그렇게 되셔야 된다. 그게 오늘다운 오늘입니다. 어제 이 목사님 얘기한. 그렇게 되면 나도 모르게 삼백 퍼센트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안에 빛의 경제도 있어요. 여기 안에 건강도 있어요. 여기 안에 후대도 다 돌아와요. 왜냐하면 이사야서에 말했거든. 너희 자녀들이 은금을 갖고 원망에서 돌아오리라 그랬어요. 근데 그 앞에 조건이 보면 이거를 말하고 있어요. 이거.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리라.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여러분이 아무리 작고 약해 보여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은 강한 자예요. 근데 말씀 놓쳤다. 기도 안 한다. 그럼 약한 자예요. 영적으로. 그러니까 사단한테 공격받을 수밖에 없지. 여러분이 이걸 붙잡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시대 때 사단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치유전도로 인해 하나님 나라로 바뀌었듯 지금 우리도 매일 매시 매사의 말씀 붙잡고 행복하고 평안한 기도를 누려 파수꾼으로 서게 하시고 살아 성취되는 말씀과 기도와 증거 속에 항상 있게 하옵소서. 보좌의 망대를 세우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정을 가며 말씀으로 약속하신 세계복음화의 이정표를 보게 하옵소서. 방해하는 사단의 망대, 사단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박살나고 무너질지어다. 천군천사를 이 시간 우리들의 현장에 파송해 주옵소서. 오늘다운 오늘을 항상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